경주 신라 고분 위에 아이가 올라가 있는 모습이 포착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목격자가 공개한 사진을 보면 아이가 고분 왼 위까지 올라가 있고 아이 보호자로 추정되는 남성이 이 모습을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누리꾼들은 고분이 무슨 뒷동산이냐, 아이가 몰라도 부모가 말려야 했다며 이들의 행동을 비판했습니다. 문화재보호법에 따르면 허가 없이 무단으로 고분에 올라가는 행위는 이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앞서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 대 남성이 자신의 에스유브이 차량을 신라 고분 위에 주차했다가 고발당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검찰은 봉분이 훼손되지 않았고 남성이 작은 언덕인 줄 알았다고 한 점 등을 고려해 사십 시간의 문화재 보호 관련 사회봉사를 하는 조건으로 재판에 넘기진 않았습니다.
울산의 대표적 관광지 대왕암 근처 바닷가 바위에 바다남이라고 낙서한 육십 대 여성이 붙잡혔습니다. 가족의 액운을 막으려고 낙서를 했다는데 문화재나 공원시설이 아니어서 경범죄로 처벌할 수밖에 없습니다. 김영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신라 문무대왕 왕비의 전설이 깃든 울산 대왕암 공원입니다. 숲길과 바다 산책길이 어우러진 이곳에 낙서가 발견된 건 이달 초입니다. 먼 곳에서도 한눈에 띌 만큼 선명히 바다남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세로 일 미터, 가로 오십 센티미터 크기입니다. 공원 직원 등 여섯 명이 바위를 긁어내 지금은 지웠지만 아직도 흔적은 남아 있습니다. 바위 주변에선 남성과 여성 속옷, 손걸이 든 상자도 발견됐습니다.
우리 와서 보면은 뭐 낙서가 돼 있다든가 뭐 이렇게 오물이 버려져 있으면 눈살 찌푸리잖아요, 우리가. 예. 당연히 안 좋죠.
경찰은 속옷 판매처 등을 추적해 낙서를 한 육십 대 여성을 이십여일 만에 붙잡았습니다. 이 여성은 바다의 기운을 받아 집안 액운을 막으려 낙서를 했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범인은 붙잡았지만 이런 바위는 공원 시설물이 아닌 자연물로 분류되기 때문에 벌금 십만 원 정도의 처벌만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문화재나 공원 시설물 훼손과 달리 자연물 훼손은 경범죄 처벌법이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관광지 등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에서 찾는 그런 장소에 어, 낙서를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하는 낙서와는 처벌을 좀 달리 할 필요가 있고.
유명 산이나 관광지에서 심심찮게 발견되는 낙서를 막기 위해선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KBS 뉴스 김영록입니다.
작은 백록담으로 불리는 제주 한라산 사라오름 산정호수에서 수영을 한 탐방객들이 포착돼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안서영 기자입니다.
태풍 다나스 영향으로 폭우가 쏟아지면서 만수가 된 해발 천삼백이십사 미터에 있는 한라산 사라오름 산정호수입니다.
작은 백록담이라고 불리는 이곳에서 탐방객 서너 명이 수영을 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사람들이 들어가지 마세요. 그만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계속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했더니 앞에서 사람들이 이제 수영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
한라산 국립공원에 신고했지만 관리사무소 직원이 현장까지 오는데 삼십여 분이 걸리면서 탐방객들이 이미 떠난 뒤였습니다.
긋고 만류하고 그런 분들이 굉장히 여럿 있었는데도 그거를 무시하고 계속 이제 괜찮다고 화를 내셔요, 오히려.
이런 행위는 자연공원법상 출입금지 위반으로 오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러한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순찰 활동을 쪽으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정호수가 있는 한라산 사라오름은 경관이 뛰어나 국가지정문화재인 명승 팔십삼 호로 지정 관리되고 있는데 환경보전을 위해 입산이 금지되다 이천십 년부터 개방돼 보다 자발적인 보존의 필요성이 요구되지만 일부 탐방객들의 몰지각한 행동에 눈살이 찌푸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안서연입니다.
경주 유적인 쪽샘지구 고분 위에 차량이 세워진 사실이 확인돼 행정당국이 법적 조치에 나섰습니다.
경주 신라 고분 위에 아이가 올라가 있는 모습이 포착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목격자가 공개한 사진을 보면 아이가 고분 왼 위까지 올라가 있고 아이 보호자로 추정되는 남성이 이 모습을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누리꾼들은 고분이 무슨 뒷동산이냐, 아이가 몰라도 부모가 말려야 했다며 이들의 행동을 비판했습니다. 문화재보호법에 따르면 허가 없이 무단으로 고분에 올라가는 행위는 이 년 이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앞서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 대 남성이 자신의 에스유브이 차량을 신라 고분 위에 주차했다가 고발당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검찰은 봉분이 훼손되지 않았고 남성이 작은 언덕인 줄 알았다고 한 점 등을 고려해 사십 시간의 문화재 보호 관련 사회봉사를 하는 조건으로 재판에 넘기진 않았습니다.
울산의 대표적 관광지 대왕암 근처 바닷가 바위에 바다남이라고 낙서한 육십 대 여성이 붙잡혔습니다. 가족의 애군을 막으려고 낙서를 했다는데 문화재나 공원시설이 아니어서 경범죄로 처벌할 수밖에 없습니다. 김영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신라 문무대왕 왕비의 전설이 깃든 울산 대왕암 공원입니다. 숲길과 바다 산책길이 어우러진 이곳에 낙서가 발견된 건 이달 초입니다. 먼 곳에서도 한눈에 띌 만큼 선명히 바다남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세로 일 미터, 가로 오십 센티미터 크기입니다. 공원 직원 등 여섯 명이 바위를 긁어내 지금은 지웠지만 아직도 흔적은 남아 있습니다. 바위 주변에선 남성과 여성 속옷, 손걸이 든 상자도 발견됐습니다.
우리 와서 보면은 뭐 낙서가 돼 있다든가 뭐 이렇게 오물이 버려져 있으면 눈살 찌푸리잖아요, 우리가. 예. 당연히 안 좋죠.
경찰은 속옷 판매처 등을 추적해 낙서를 한 육십 대 여성을 이십여일 만에 붙잡았습니다.
이 여성은 바다의 기운을 받아 집안 액운을 막으려 낙서를 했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범인은 붙잡았지만 이런 바위는 공원 시설물이 아닌 자연물로 분류되기 때문에 벌금 십만 원 정도의 처벌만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문화재나 공원 시설물 훼손과 달리 자연물 훼손은 경범죄 처벌법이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관광지 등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에서 찾는 그런 장소에 어, 낙서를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하는 낙서와는 처벌을 좀 달리 할 필요가 있고.
유명 산이나 관광지에서 심심찮게 발견되는 낙서를 막기 위해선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KBS 뉴스 김영록입니다.
작은 백록담으로 불리는 제주 한라산 사라오름 산정호수에서 수영을 한 탐방객들이 포착돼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안서인 기자입니다.
태풍 다나스 영향으로 폭우가 쏟아지면서 만수가 된 해발 천삼백이십사 미터에 있는 한라산 사라오름 산정호수입니다. 작은 백록담이라고 불리는 이곳에서 탐방객 서너 명이 수영을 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사람들이 들어가지 마세요. 그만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계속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했더니 앞에서 사람들이 이제 수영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
한라산 국립공원에 신고했지만 관리사무소 직원이 현장까지 오는데 삼십여 분이 걸리면서 탐방객들이 이미 떠난 뒤였습니다.
긋고 만류하고 그런 분들이 굉장히 여럿 있었는데도 그거를 무시하고 계속 이제 괜찮다고 화를 내셔요, 오히려.
이런 행위는 자연공원법상 출입금지 위반으로 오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러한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순찰 활동을 쪽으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정호수가 있는 한라산 사라오름은 경관이 뛰어나 국가지정문화재인 명승 팔십삼 호로 지정 관리되고 있는데 환경보전을 위해 입산이 금지되다 이천십 년부터 개방돼 보다 자발적인 보존의 필요성이 요구되지만 일부 탐방객들의 몰지각한 행동에 눈살이 찌푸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안서연입니다.
경주 유적인 쪽샘지구 고분 위에 차량이 세워진 사실이 확인돼 행정당국이 법적 조치에 나섰습니다.